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 감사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레의 날이 될 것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이제 잠언 10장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1장부터 9장까지가 서론이라면 이제 10장부터는 본론에 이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잠언의 말씀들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며 응답 가운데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빛이 되게 하시며 우리가 거하는 모든 영역에 은혜의 강물처럼 흘러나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1절만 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도 이 응답의 말씀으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자, 1장부터 22장은 솔로몬의 잠언인데요. 솔로몬이 저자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말씀들을 남기셨음을 확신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1장부터 9장까지는 신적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사모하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혜를 얻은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훈계를 사랑하고 징계까지도 겸허히 수용하며 사랑하는 자들로 세상을 복되게 하는 자들입니다. 경외하면 지혜를 얻습니다. 지혜를 얻어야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복되게 한다라는 겁니다. 나만 잘되고 내 주변이 잘못되면은 물고기가 물속에 살았는데 물은 온통 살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된 오염된 강 같고, 그러면 아무리 물고기가 건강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성도는 지혜로운 건강한 물고기라면 우리가 사는 삶의 영역을 쉴만한 물가, 생수의 강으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 지혜로운 자들이죠. 그래서 1장부터 9장까지는 우리가 지금 서론 부분을 지나왔다고 그랬는데요. 지혜를 사모해야겠다 이런 마음만 들면 말씀을 잘 듣고 성공하신 겁니다. 정말 지혜가 필요하구나. 그저 10장부터 22장 16절까지는 375개나 되는 금언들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삶과 어리석은 자의 삶이 대조되고 비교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 지혜를 얻었기 때문에. 구하여 지혜를 얻어 이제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을 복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삶의 첫 번째 영역을 다루고 있는데요. 바로 부모님과의 관계입니다. 여기 보면 지혜로운 아들이 나오고 미련한 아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시대, 지금 솔로몬이 살고 있던 시대나 지금이나 자녀는 사람이 누릴 큰 복락 중에 하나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때의 한 통로가 바로 자녀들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손을 축복하시죠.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 자손입니다. 자손. 그리고 자손별로 지파별로 계속 묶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이 나오는 겁니다. 특히나 영화로운 아들은 그 부모에게 큰 기쁨이 되죠. 그래서 17장 잠언 17장 6절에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그랬습니다. 그 손자의 행위를 보면 그의 할아버지가 어떤 사람인가를 안다는 겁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이런 부모들이 자녀를 잘 양육해서 세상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것이 곧 그 조부와 아비의 뭐가 됩니까? 면류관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사람이 잘못하면 저 네 집 자식이야 이런 말 합니다. 성도는 그런 말을 들으면 안 되겠죠. 우리는 부모의 면류관이 돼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합니다.
저도 참 부끄러운 아비 중에 하나인데요. 이 말씀들이 참 마음에 큰 울림을 줍니다. 자식의 영화 아비입니다. 아비의 기쁨이 되는 아들, 정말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말씀의 분복을 누리며 부모에게 순종 잘하고 땅에 관계 맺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는 것. 이런 사람들이 있는 직장, 이런 사람들이 있는 사업체, 사회, 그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그들은 부모의 자랑거리가 되고 기쁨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런 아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다 그랬습니다. 항상 근심하게 하는 자식. 가인의 계열이라고 그랬죠. 성경에 보면 두 라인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벨과 셋, 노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계열이 있는가 하면 가인과 그의 후손들 에서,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모의 근심이 되는 겁니다. 이들의 특징은 뭐냐? 하나님을 만홀히 여긴다는 겁니다. 멀리 한다는 겁니다. 육신의 쾌락을 쫓아 살고 자신의 욕심대로 살고 사탄의 노예가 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로 살죠. 세상에서 온갖 악행은 다 저지르고 세상 음란과 세상에서 기쁨을 찾는 자들입니다. 에서 보세요, 여러분. 결혼할 때 자기 부모가 싫어하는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가인의 후손들 보세요, 여러분. 세상에서 세상 재미로 살죠. 향락을 즐기고 살인을 하고 그것을 노래를 하고, 가인이 얼마나 후회를 많이 했을까요? 그는 동생을 죽이죠. 세상을 해롭게 하는 탐욕의 노예가 된 자들입니다. 그들의 선조가 되죠. 여러분, 지혜로운 아들의 삶을 사모하고 지혜를 흠모하십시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가장 확실한 통로 중에 하나가 뭐라 했습니까? 부모에게 잘하는 거, 효도하는 거라고 그랬죠. 에베소 6장 1절로 3절 말씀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은다. 옳으니라. 옳은 길이라는 겁니다. 이게 순종은 하나님을 공경할 때와 같은 단어라고 그랬죠. 하나님을 섬기듯이 부모를 섬길 줄 아는 것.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공격하지 말고 공경해야 되는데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 다섯 번째 계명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로써 어떤 약속입니까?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잘 되려면 얼마나 아쉬운 소리 많이 해야 되고 때로는 억울함도 당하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도 많이 겪고 좌절할 때가 많죠. 그래서 굳건하게 일어납니다. 근데 여러분, 부모에게는 잘하는 건 쉽잖아요. 직장생활보다 쉽고 사업하는 것보다 쉽고 정상적인 부모는 언제나 두 팔 벌려 환영하니 부모에게 잘하십시오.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할 수 없습니다. 잘되게 할 것이고 땅에서 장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비의 기쁨이 되고 어머니의 근심이 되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아들의 삶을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단지 이제는 부모님이 안 계신다 할지라도 지혜는 유익한 겁니다. 또 어떤 유익한 것들이 있는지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듯이 부모를 영화롭게 하고 순종을 잘하여 장수하고 땅에서 잘되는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였습니다. 아멘.